심지어, 아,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오, 야야야야야, 옆에. 고아의 술탄! 술탄! 술탄맨!
어? 이게 뭐야? 야, 저기 무슨 이상한 백랑이라는 애 있는데?
그니까 그냥 죽여?
아니, 한번 잡아보게. 셀 수도 있잖아. 아니, 주작 뭐해? 주작!
아, 뭐야. 아, 주작이 막고 있었네, 내 총알, 씨.
아니, 주작을 네가 때리니까 주작이, 아, 뭐해?
야야야, 야, 아니, 한 번 공격했는데 제 피해 없어.
뭐야, 낙사했는데?
뭐야, 낙서를 해? 죽었는데?
괜찮아요? 아, 뭐야? 아, 빈결기간 3개 남기고 갔어. 죽여버려. 뭔 블루파카예요, 블루파카는.
저 새끼 파카로 만들어버려. 오!
그
와!
야, 니가 파카되겠는데?
오, 야이!
잡아볼게, 이제.
오!
아씨, 저 비싼 건데. 10%고요. 어?
어?
아, 이걸 원투해? 아니, 그 어디냐? 거기 집 그래서 갈 거야 말 거야? 심지어, 아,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오, 야야야야야, 옆에. 오, 야, 주작 죽는다!
아, 도망쳐, 주작!
<laughs> 왜 그래?
아, 이 씨발 말해줘야지.
왜?
아니,
개 두들겨 맞으면서 왜 그래, 왜 그래는 뭐야?
너가 한 줄 알았어, 너가.
아, 내가, 아. <laughs>
아니, 근데 딜이 들어오더라고. 난 도트 그 소리만 들리는 줄 알았는데. 재용이 햄 준비 중.
든든하다, 재용이 햄.
아, 재용이 햄 이거 컨트롤 어떻게 되지? 지금 너무, 너무 큰 힘이라 무서워. 큰 힘에는 큰 책임 따른다. 뭔지 알지?
<laughs> 그님에는 큰 책임이 따르긴 하지.
가라! 재용이 햄! 삼성전자! 9만전자 가자!
가자!
재용이 햄!
야, 이거 뭐야, 이게?
야, 재용이! 야, 그만. 이제 그만.
야, 미사일 뭐야?
야, 미사일 존나 세다.
뭐야? 아, 진짜, 쟤, 아, 어그로 너무 잘 끄잖아, 근데.
아니, 너 좋아하는 애한테 가라고, 새끼야. 어, 나한테 하고.
야, 날 봐요, 날. 저 새끼 또 올라간다, 또 올라간다.
야, 씨, 등반한다. 어몽길이야?
<laughs> 네, 내려왔어, 내려왔어.
오케이, 오케이.
아, <laughs> 아, 나 쟤 이상해.
아이,
아, 나 쟤 좀 이상하다니까?
야, 저기서 <laughs> 실패하면은, 아, 어?
아, 씨발.
어? <laughs> 몇 개 남았어?
5개! 야, 씨, 안 되면 테라라도 간다. 될 때까지 던진다.
아, 테라 안 될걸. 테라 튕겨나갈걸, 레벨 49면. 야, 여기 그냥 다 먹어, 너. 내 전부야.
소모전 가자! 아, 이 씨발 새끼, 진짜.
아이, 씨발, 언제까지 하는 거야, 이거.
아, 나 이 새끼 성능 안 좋으면 진짜 제가 푸주칼 사버릴 수 있어.
하나.
해치웠나? 아!
해치웠나 어떤 새끼? 아후!
하나.
야, 2% 다음에 20%다.
아, 새끼.
잡을래?
야, 너 좀만 기다려. 내가 지금 금방 만들어 올게.
야, 이렇게까지 해왔는데 씨발.
좀만 기다려. 아, 좀만 기다려, 좀만 기다려.
이렇게까지 했는데 빨강색 이런 거 또 있으면 진짜 이 새끼 진짜 죽일 거야. 야, 49렙은 뭘로 잡아야 돼? 뭐 전설이야? 전설 스피어로 잡아야 돼?
그런 거 같은데. 어? 아, 씨발, 안 만들어 왔네, 나. 아, 좀만 기다려! 기다려.
안돼! 기가 스피어가 통하지 않는데! 아!
아, 이거 수작업 왜 아무도 안 도와줘, 씨발놈들아. 빨리 달려와. 정신 나갔네, 진짜. 빠져가지고. 야, 이거 수작업 애들 개 빨라가지고 아누비스 붙어서 존나 빨라, 지금. 뭐야, 왜 느려졌어? 밥 먹으러 갔어? 아, 아누비스 뒤질래요, 진짜? 빨리 와.
백수네.
아누비스가 있고 없고가 차이가 크구나.
기가 다 깨지네. 어, 잠깐만! 야, 뭔 데미지야! 나 못 들었는데, 저런 스킬은?
갖고 싶지?
아니, 그냥 죽여버리고 싶어. 아!
아니야, 탈락! 아, 어디 갔어? 아, 아누비스 집 갔어. 야, 일단 60개 가져갈게.
죽었어, 이 새끼.
<laughs> 동생은 어디 가고 웬 보따리랑 펠스피어가. 아, 새끼 그걸 못 버텨?
잠깐만, 잠깐만, 못 움직여.
준비됐어? 어?
무겁대.
왜 무거워? 아, <laughs> 아니, 아니, 뭐, 갑자기 알이 막 나와. 닭이야? 이거 어차피 일반 알이잖아.
아, 잠깐만.
아니, 개새끼, 알이.
아니, 그 루나리스 있어야지 380인데, 루나리스 없어져가지고 300밖에 못 들어.
아!
아, 루나리스가 들어갔네, 팩트 대신에.
<laughs>
아, 씨발. 됐다.
아니, 이 새끼 왜 알을 낳아? 존나 웃기네. 아, 뭐야, 인벤토리 꽉 찼어. 아, 이 쓸데없는 알 좀 버려. 이거 일반 알인데. 자, 복수전 들어가자. 몇 개 남았냐?
24개.
아, 그래도 50개 챙겨, 아, 66개 챙겨왔는데 2% 하나 뚫어야지. 하나.
야, 2% 안 되면 죽이자, 그냥.
와!
아!
와!
개 씨발! 고맙다. 고마운데. 아니, 씨발, 제 빠름이 뭐냐고, 제 빠름이.
좋지. 속도인데, 병신아.
아니, 병신아, 전투용패를 속도 붙여서 뭐하게. 니드디어도 아니고, 탈 거야?
본진 치고는 농장, 그러니까 농원이 조금 많기도 하고, 살짝 농원 두 개로 줄였으면 좋겠어.
예.
일단은 나중에 보면은 나무가 숯을 만들어야 되고요.
아.
그 숯으로 섬유를 만들어야 돼.
어, 맞아, 맞아.
그러면 나무 존나 필요하겠지?
그럼 나무, 벌목, 그럼 벌목 요원을 구하러 가볼까?
응.
벌목 요원이 누가 있을까? 식령산슴이 벌목 2야.
아니야, 그러는데 말고. 아, 미안한데, 그 초보 지역 팔들 꺼내오지 말고. 너 지금 레벨 40이야. 아, 씨발, 이 새끼가 팔 같네. 내가 왜 얘를 키우고 있냐?
아니 그 40에 씨바 내가 어?
뭐.
내가 창으로 캐는 게 더 빠르겠다. 이씨.
존나, 존나 빠르긴 한데? 아!
아이 씨발.
<laughs> 아니, 왜 바닥을 캐요? 아니, 그리고 저거 나무 앞에랑 그 돌 앞에 그냥 하나로만 두면 되는 걸 왜 자원 낭비를 해?
대로. 상자? 아니야, 아니야. 저건 나눠야 돼. 상관없어. 어차피 내 지역 안에서 쓰는 거니까.
그러니까 상관없으면은 하나로 하지 왜 두 개로 하냐니까?
어쩔.
여기 전룡맨 뜬다 했는데 전룡맨 안 뜨는데? 아, 이 새끼 설마 아비스 고트 보고 전룡맨이라고 착각한 거 아니겠지?
아니야, 아니야. 전령맨이라고 나 똑똑히 봤어, 내가.
미안해, <laughs> 전령맨이라는 애 없고요.
쟤 뭔 이름이 전령맨이냐 해가지고.
전용맨입니다. 전기정자에.
전령맨.
그러니까 전령이 아니라 전용.
아, 전룡이야? 아, 난 전령맨이라고 해가지고, 씨발, 뭐지? 쟤 번개맨인가? 이런 생각했어.
아니, 용용자 쓰는 거지. 전령은 씨발 저기 그 소환사 협곡에 있는 게 전령이고. 아, 어디에요? 전룡맨 안 나와요. 이거 아비스 고트만 나와. 아비스가 심연이고 고트가 저기 염소거든?
심연 염소?
뭔 소리야? 아, 배고프다고? 씨, 깜짝이야. 심연의 염소인데 그 염소가 그 뜻도 있대. 그러니까 우리나라 아니요.
설마 화염 염자.
병신 같은 소리 하지 마시고요. <laughs> 말도 안 되는 소리 했어. 염소가 그 저승 관련된 그런 것도 있대. 어느 신화에서는.
아, 그치.
그 얘기하고 있는데 무슨 씨발 화염 염자는 <laughs> 왜 나오나. 전용맨! 나왔다!
왜 걔,
룡맨이 형! 전용맨! 존나 밝은데?
아, 진짜 존나 싫은 건.
나이스, 됐다. 룡맨, 그럼 스탯은? 아, 일광요소. 아, 얘 뇌제야?
그럼 번개 속성 그거겠네?
아니, 여기 황제 존나 많네. 지제, 염제, 뇌제.
불탄 투척!
야, 야, 뒤 잘 들어가는데?
어, 나,
파이어이돌! 오, 야, 이거 뭐야?
오,
아!
오, 야, 야, 배트 공
우와,
오!
걸렸어.
돌진기가 있는데.
나 돌진기가 있네.
피해주고.
우와, 건.
어둠의 동생 죽었는데.
죽어주고. 아니, 야, 아니, 쟤 왜 이렇게 세, 저거?
어?
해치웠나?
해쳤나?
해치웠나?
어? 해쳤나?
와!
어?
이걸 이트만 해?
야, 이거를?
와, 이트만해.
와!
이거거든.
쉣, 야, 이제, 아르크스,
아르크스 애들 해고당하겠다.
이제, 강아지 버릴 때 됐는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해고는 안 시킬 겁니다. 우리 강아지들은 살아남을 겁니다.
거의 리썰 컴퍼니 당하겠는데?
그러니까.
진짜 잘 피해 다녀야 돼.
우와, 어디서 갈라졌어.
우와, 우와, 잠깐만. 야, 이거 저 딜 개쎄.
뭐야, 나 양배 원콤 나.
캔
아, 너무 센데? 전용맨! 가라! 전용맨!
부활 수류탄! 수류탄! 수류탄맨! 끝나지 않는 수류탄! 50개 다 썼다!
가라!
내가 바뀌어서 그런 건지 뭐 없어졌나?
어, 아니, 원콤!
저 캔슬은 무조건 피해.
전용맨! 전용맨 그대여! 용맨이 형?
상대 저거 얼리는 거 존나 세.
아, 전용맨 죽었는데? 야, 잠깐만. 탈 것 빼고 지금 몇 명 남았어요? 저 하나 남았습니다.
저 두 마리 남았습니다.
나 다 살아있어.
잔뜩 화는.
네 마리 남았어.
나도 아직 다 살아있긴 해요 지금.
좋아요, 좋아요.
괜찮아, 버텼어.
이거 바로바로 던져주자. 한 번.
어?
어?
아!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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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처리!
와, 나이스!
좋아, 좋아. 다 잡았고.
좋아요.
그 다음
지금 계속 비고 있어, 나랑. 나랑 비굴래.
팔라디우스 잡았어.
11%.
어, 하나?
어?
한 번.
와!
어?
오, 됐다.
야!
나이스!
야, 전설 그냥 개 털었는데?
아,
야, 제트래곤도 잡을래, 그냥?
아니면 제트래곤 한번 전설 갖다 두드려 패볼래?
어?
그니까, 전설로 패보자.
전설들만 모아서?
야, 진짜 최정의 스쿼드 데려오자.
전설로 한번 두드려 패보자.
각자 바뀐 거 소개해봅시다.
전 얘 데리고 왔어. 방금 잡은 따끈따끈한 켄타나이트.
이열.
저번에 큰 힘을 주었던 프로스카노입니다.
우와,
이렇게
우와,
뭐야?
가져왔습니다.
진짜 크다. 우리 아르크스 새로운 멤버, 우리 빙천마입니다.
야, 왜 이렇게 커? 야, 가까이서 보니까 개 큰데? 멋있다. 저거 달리기도 탈거 종결이라는데.
좋아요.
레벨 49짜리 동생 여친 크죠?
오,
그리고 따끈따끈한 방금 잡은 우마무스메
우마무스메 하는 동생.
우마무스메 하는 동생.
음악교의
이전 잡았던 3전 9층 동생이랑 맨 마지막 호루스 데려왔습니다.
오, 호동생.
베트남 최원전은 역시 이 친구가 돼버렸어.
아리스잔.
아, 아리스.
아리스.
먼저 종결해가지고. 근데 이 아리스는 이유 하나라도 인정해줬습니다. 운동 바보이기 때문이죠.
오케이, 갑시다.
끝.
오케이, 그렇군.
진짜?
이거 할 말이 없다.
<laughs>
<laughs>
아니, 제트래곤이 제일 센 거 같은데.
우와, 와, 미러전 미쳤어요.
계속 움직이지 이게.
미러전이야. 와, 이게 딜이 개세다.
오, 고급지다. 이렇게 보니까.
오, 아 이거 전설전 이게 재밌네 이게.
어, 하나?
하나.
어?
됐다,
아, 오케이.
쳤나?
됐다.
야, 이걸 치우네?
오케이, 나이스. 와, 레벨업 됐다 나도.
아.
전설 신용 재빠름 광산관리자라는데?
뭐?
와.
전설 신용.
광산관리자 재빠름.
광산관리자까지? 뭐야?
왜?
아니, 총 없어졌는데? 아니, 씨발, 총이 사라지면 어떡해요?
아 이거 뭐 있는 것 같아 이거.
아, 뭐야, 나 권총 사라졌다.
아이, 뭐, 어쩔 수 없지.
일단 이엔이 까이로.
예, 해산합시다, 해산.